이, 삼 개월 연체했다고 명도소송하겠다면서 찾아온 의뢰인분들 얘기 들어보면 계약 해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심지어 하루 이틀 빨리 좀 왔으면, 주택임대차는 이 기, 상가임대차는 삼 기 이상 월세 연체하면 임대인이 계약 해지할 수 있다고 알고 있죠. 이거 반만 알고 있는 거예요. 이, 삼 개월 연체했다고 명도소송하겠다면서 찾아온 의뢰인분들 얘기 들어보면 계약 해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심지어 하루 이틀 빨리 좀 왔으면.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 민법하고 상임법에 뭐라고 써 있어요? 차임 연체액이 이 기에 또는 삼 기의 차임액에 달하는 때, 월세 두세 번 밀렸다고 계약 해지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횟수가 아니라는 겁니다. 아직 이해 안 가시죠? 주택임대차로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드릴게요. 자, 월세가 오십만 원인데 임차인이 일월에 전부 연체, 이월에도 전부 연체, 그리고 오늘은 삼월 십오일이에요. 계약 해지 됩니다. 근데 이때 계약 해지를 안 했어요. 그리고 삼월 십육일에 임차인이 갑자기 십만 원을 넣어요. 자, 계약 해지 안 됩니다. 계약 해지를 하는 순간에 연체 차임액의 총액이 주택임대차의 경우에는 월세의 이 기분, 상가임대차의 경우에는 월세의 삼 기분에 달해야 돼요. 첫 번째 사례는 계약 해지하려고 했던 시점에 연체 차임액의 총액이 백만 원이었죠. 됩니다. 두 번째 사례는 어때요? 연체 차임액 총액이 이 기분 이상이 됐다가 해지 통보를 하지 않은 상황에서 삼월 십육일에 갑자기 십만 원을 넣으면서 연체 차임액 총액이 얼마입니까? 구십만 원이죠. 차임액 이 기분에 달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못하는 거예요. 만약에 이 사람이 하루라도 빨리 찾아와서 계약 해지 통보를 했으면 해지는 됐을 겁니다. 단순히 두 번, 세 번 연체한 전력이 있으니까 언제든 계약 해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. 이게 민간임대주택은 또 다른데 그건 다음 영상에서 올릴게요.